캠핑 괴담에 대해 말해줄게. 대학교에 다니고 있던 영희라는 친구가 있었어. 영희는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친구들과 노지 캠핑을 가기로 하였고, 영희는 친구 4명과 함께 인적이 드문 한적한 시골로 캠핑을 떠났어. 근처에 강이 있고 사람떼가 타지 않은 아주 깨끗한 곳이었어. 친구들과 강에서 물놀이를 하고 맥주를 마시면서 신나게 놀았어. 저녁이 되고 준비해온 고기를 굽고 불멍을 하며 캠핑 감성을 제대로 느꼈지. 친구들과 앉아 무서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 친구들 모두 각자 하나씩 이야기를 했는데 무섭긴 했어도 추억이라 생각하면서 다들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시간이 흘러 잠을 자려고 할 때 영희는 화장실이 급해서 근처 숲속으로 가서 볼일을 보려고 했는데 친구들과 나눈 무서운 이야기 때문에 겁이 나서 혼자는 도저히 가기가 힘들었대. 그래서 친구들 2명에게 같이 가자고 이야기했고 그렇게 친구들과 안쪽 숲속으로 향했어. 영희는 친구들에게 가까이 있으면 창피하니 조금 떨어져서 나랑 대화 나누며 기다려달라고 했어. 영희는 애들아 거기 있지? 가면 안 된다 말했고 친구들은 여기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어. 한 친구는 흥얼흥얼 노래까지 불러주면서 영희가 무섭지 않게 했어. 한 5분쯤 지났을까? 친구들 있는 쪽에 인기척이 아무도 느껴지지 않던 영희는 너무 무서워서 부랴부랴 마무리하고 친구들이 있는 텐트로 향했고 텐트에 도착한 영희는 친구들에게 왜 먼저 갔냐고 화를 냈어. 그러자 친구들이 영희야, 아까 너가 우리에게 먼저 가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래서 우리는 텐트로 돌아온 거지. 영희는 좀 전 자신이 갔었던 숲속을 쳐다보고 기절했어. 아무도 없는 그곳에 여자아이가 서 있었거든.